제이십칠 회 노인의 날을 맞이한 광진구가 지난 오일 지역 주민과 함께하는 구구팔팔 해피투게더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매년 시월 이일은 법정 기념일로 지정된 노인의 날로 이번 행사는 올해로 개관 이십 주년을 맞은 광진 노인종합복지관 개관 기념식과 함께 열려 팝페라 공연을 시작으로 유공자 표창과 장학금 전달을 진행했으며 주민이 참여하는 체험 부스와 홍보 부스가 마련됐습니다.
우리 광진 노인종합복지관 개관 이십 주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한결같이 우리 어르신들 잘 모실 수 있도록 그렇게 힘을 합쳐서 항상 같이 하겠습니다.
광진구는 어르신들이 존중받고 행복한 도시를 만들기 위해 앞으로도 다양한 복지정책과 지원에 최선을 다할 계획입니다.